네, 안녕하세요. 쭌 팀장입니다. 최근에 증시 흐름이 방향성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미국 증시도 그렇고 국내 K 증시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지 장세도 조금 노잼으로 흘러가는 듯합니다. 또 딱 새로운 테마가 생겼으면 좋은 타이밍인데요. 오늘 바로 엑스페릭스 좀 관련해서요. 물론 장중이지만 최근의 흐름이 이 4월부터 시작을 해서 거래량이 꾸준히 나와주고 있었고요. 특히나 이제 무상증자 좀 관련한 이슈가 계속 나와줬었죠. 결국 이렇게 좀 오름세가 좀 보이더니만 바로 무상증자 효과, 그쵸? 지난 9일날이었죠. 9일날 보통주 1주당 신주 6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했었고요. 권리락 효과가 이제 23일부터 어떻게 해요? 발생했습니다. 자, 오늘도 보니까 바로 고점을 찍었죠. 전일 대비 무려 29% 이상 급등하는 가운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흐름 그대로 가져간다면 어느 지점까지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부분인데, 사실 뭐 오늘 흔들기 성공한 거죠. 투자주의 또 투심을 이용해서 상당한 물량도 출회가 됐습니다. 내일도 당연히 또 상한가죠. 사실상 여러분 전체 물량도 아니에요. 불과 7분의 1 물량인데 뭐가 무서워서 여러분 상급피를 파시는 건가요? 여러분 잘들 좀 확인 좀 하세요. 고점에 팔아야 된다는 거 제가 당연히 뭐 매수가라든지 매도가 부분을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히 내일도 지금 25,550원인데 3만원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오늘처럼 이제 주포가 추가 매수를 좀 하고 외국인이 또 매수 동참한다면 충분히 상한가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의 뭐 오르내리고는 너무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상승 흐름을 타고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고민 딱 세 가지잖아요. 매도해요, 가져가요, 추가적으로 매수해요. 동시에 이런 고민도 생기시죠? 왜 하필 내가 팔면 오르고 내가 사면 내릴까요? 많은 부분, 저도 막 그런 경험을 해봐서 알겠지만 여러분 경험 한두 번씩 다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요, 지금처럼 엑스프렉스 바로 연속적으로 이렇게 상승 흐름을 나온 시점에서부터 앞으로가 중요할 거 아니에요? 최근에 들어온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대기 중에 있는데요. 앞에 보시면요. 자, 이렇게요. 보이시죠, 여러분? 긴급 속보 안에 이렇게 엑스페릭스 관련해서 정보 좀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나는 여전히 X를 여러분 나는 홀딩하고 있었어 라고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렸죠. 앞으로 어떻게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할지 또 언제 팔아야 될지 그 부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내가 현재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그 매수가 알려주시면 되는 거고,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이 정보 보내드리는데 특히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 제가 제시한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만 꼭 눌러주세요. 그걸로 또 만족을 하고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보탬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호재니까요. 특히 정보가 좀 약하시거나 번번이 기회를 잃어버리셔서 이번만큼은 좀 최소 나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놓치지 마시고, 자, 이렇게요. 엑스페릭스 정보는 무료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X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자, 여러분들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그 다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피드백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마침 오늘 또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신규로 또 들어오신 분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특별한 템버거 종목 선물로 미리 준비했으니까요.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잠시 기사 좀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2023년도, 그렇죠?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지금부터 무려 10배 이상 크게 오르는 주도 테마 급등주 딱 한 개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 특히 추천 종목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입니다. 이 한 개만 제대로 알게 되면 당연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입니다. 당연히 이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 이 템버거 테마라 보시면 되는데요. 대형 호재만 무려 16개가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특히 2차전지 K배터리 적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세력들은요, 이에 놓칠세라 이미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주가가 최소 5배에서는 10배 이상까지 오르는, 무조건 뛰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올해 이 바닥권 급등주 발굴 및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손절, 이 리스크 위험 부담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뭐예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셨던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반대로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그렇죠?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데요. 특히 여러분 어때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 차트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더니 크게 오르는, 그렇죠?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들, 바로 뭐 제2의 셀바스 AI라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또한 바닥을 다져왔고, 그렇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오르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서도 여러분 어때요? 제2의 코난 테크놀로지. 자, 이 종목 또한 여러분 12월 초반에 18,000원대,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의 최근에 올랐던 흐름상 얼마요? 15만 7,700원까지 올랐다라는 거죠. 엄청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하는데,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이 템버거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보율이요, 무려 8,000%가 넘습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자, 세력 매집 완료 자체가 100% 이상의 이 상승 슈팅 가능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세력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고요. 더군다나 이 품절주라는 거죠, 여러분. 물량이 한마디로 거의 없습니다. 애초에 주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 이렇게 매수가를 걸어놔도 여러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치 노토스가 유연상 할 때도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대에서 3만 원대에 들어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데 점상하고 계속 오르고 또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 품절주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무상증자 공시 발표 예정도 있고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다시 한번 주식시장 뒤집어질 때 우리 주주님들, 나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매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계시더라도 남들은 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그쵸? 천정부지로 올라갈 때 여유있게 팔짱 끼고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추천 베스트 선물 드리고 있잖아요. 그 결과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분 인증샷을 통해서 수익 난 거 저한테 보내주고 계시고, 그쵸? 제가 여러분 매달 여러분에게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주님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인증샷을 남겨주시는데요. 저는 뭐 감사 카톡을 받을 때마다 정말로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합니다. 제가 이 맛 때문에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저 혼자만 돈 벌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 돈 버니까 정말로 기분도 좋고 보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딱 한 개만 추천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이 종목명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은요, 지금 보여드린 번호 있죠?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을 딱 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뭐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이런 약세장에서 꼭 대박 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정보 좀 받으셔서요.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엑스페릭스 보세요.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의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여러분, 항상 무상증자는요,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도 많이 상승하기도 하고 또 권리락 효과가 계속적으로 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어느 순간까지 갈 것이냐, 이게 관건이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엑스페릭스 주가가 3거래 연속적으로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을 어떻게 가져갈지 또 어떻게 대응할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또 추가적인 이슈 터져준다면 한마디로 날개를 달고 올라가겠죠. 다만 지금 정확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조금은 흔들릴 수는 있어요. 마음도 좀 위축될 수도 있고요. 지금 워낙 경기가 어때요? 둔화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까 오를 종목은 또 오르는데 반대로 떨어진 종목들은 하나없이 떨어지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팔아야 되는 것인지 더 사야 되는 것이 고민 많으실 겁니다. 그렇죠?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 아니면 악재일지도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권리락 효과로 인해서 올라간 시점에서는 이제 다음 주 당장 또 이번 주 마무리하면서 어떻게 갈 것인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된 거예요. 문자 주시는 분들 우선적으로 피드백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 뭐예요? 당연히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또 앞으로 나올 뭐예요? 호재와 악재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해 나갈 거니 여러분들 그 정도로 정보가 뭐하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특히 호재가 있기 대기 중인 경우에는 돈도 돈이지만 한번 추세를 잡아준 이상 더 크게 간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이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주저하지 마시고 무료니까요. 엑스페릭스 무료 010-2158-1710번으로 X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요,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알고 싶은 거나 질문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별도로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이쪽으로 남겨주셔도 괜찮아요. 내가 지금 얼마에 물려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등등의 질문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소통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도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변수도 많고 특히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힘드시겠지만 여러분 오늘을 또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